시각장애 아나운서를 사회자로 하는 게 처음이래요. 최초입니다, 최초.
장애인이니까 약자니까 일방향적으로 도움만 받을 거야 라는 생각에서 그치지 않고요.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게.
우령의 유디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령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진짜 엄청 큰 행사에 사회를 보러 갑니다. 그래서 출발 전에 메이크업을 좀 하고 가려고 KBS 도착했고요. 아나운서 메이크업 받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행사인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멋진 분들과 함께하는 만큼 더 예쁘게 예쁘게 좀 사회자 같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머리까지?
한 거예요. <laughs> 오늘은 나랑 하얀이랑 좀 반대 룩. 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시청 여기 대회의실 앞에 와 있고요. 사람이 이렇게나 많이 왔어요.
저와 같은 시각장애인뿐만 아니라 약자, 우리 모두를 위해 개발되어 온 이번 기술동행네트워크 여긴 기술시연 부스입니다.
제가 볼 수 있는 신기한 기술들이 많대요.
저희는 저시력자분들 위해서 버스 승하차를 도와드리는 앱을 개발했는데요. 승차하실 때는 버스가 지금 들어오는 위치에 제가 카메라를 대고 있어요. 그래서 1221 버스가 들어오는 걸 안내를 드려요.
너무 좋다.
네.
버스 정류장은 어려운 게 말을 하나도 안 하니까 무슨 버스가 무슨 버스인지를 알 수가 없어. 이 버스인가?
아, 이랬던 제 현실이 떠오릅니다.
이거 몇 번이지?
라이트 비전의 기술이 저의 버스 공포증을 없앴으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고 버스 소리밖에 안 나고 차 소리밖에 안 나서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진짜 버스는 어떻게 타야 되지?
이제 사회를 준비하러 가봅시다, 우령씨.
이제 사회 보기 10분 전입니다. 떨리네. <laughs> 오늘 제가 이렇게 사회를 보게 된 게 여기가 시각장애 아나운서를 사회자로 하는 게 처음이래요. 최초입니다, 최초. 우리 약자분들에게 필요한 기술 시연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의미 있는 자리에서 정말 잘 하고 와야지. 내년에 또 불러주시겠지?
<laughs> 잘하고 오겠습니다. 하연아, 화이팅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제7차 기술동행 네트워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은 KBS 앵커이자 유튜브 크리에이터 허우령입니다. 제가 오늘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오늘 이 점자 정보 단말기를 이용해서 사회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다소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약자를 위한 기술 개발 유공 표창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에는 총 4개의 기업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표창 기업을 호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넷츠 모빌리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배차 알고리즘으로 안전한 병원 이동 서비스를 제공해준 넷츠모빌리티, 버스 노선번호 인식 애플리케이션 비전버스를 선보인 라이트비전, 어르신 건강과 돌봄을 위해 맑은 동네 서비스를 제공한 바이칼 AI, 하티오와 AI로 시각 보조를 해준 하가의 기술까지 4개사가 서울시장 표창을 수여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어떤 기술인지 직접 체험해봤어요.
시각장애인 이거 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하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걸 체험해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
이게 저희 기기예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네, 근데 이게 네, 맞아요.
점자가 찍혀있네요. 소리도 나네요.
이게 표정인식이라고 인식돼.
네. 표정인식 좋으신지 안 좋으신지 좀 볼게요. 웃고 있는 표정입니다. 웃고 있는 표정. 와! 만들게 된 계기가 궁금해서.
저희가 시각장애인분들이 이제 이런 시각 보조기기가 국내에 많이 없다는 거를 좀 알게 돼서 대표님께서 이제 사업을 이제 준비를 하신 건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시에서 지원을 받으신 게 맞아요?
네, 맞아요. 이번에 서울시에서 이제 지원받아서 기술개발 지원 사업으로 지원을 받아서 하게 됐어요.
이제 두 번째 세션인 제도 및 사례 소개 순서입니다. 먼저 조달청 신청장 조달총괄과 최가득 주무관님께서 혁신제품 등록 관련 제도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조달청에서 혁신제품 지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두 번째 세션이 시작됐는데요. 약자 기술을 위한 후속 지원을 소개해주는 시간입니다. 약자 기술이라고 하면 수요도 적을 것 같고 굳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에 관심 밖으로 밀릴 때가 많은데요. 하지만 이 기술이 누군가에게는 일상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고 단 한 명이 아닌 모두를 위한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아나운서의 꿈을 이루고 이렇게 혼자서 사회를 볼 수 있는 것도 저의 가능성을 더 끌어주는 이런 작은 힘들이 모여서라고 생각하거든요. 한 사람을 당당하게 해주는 힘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지 알기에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목소리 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어서 작지만 누군가에겐 큰 AI라는 제목으로 SK텔레콤 AI 접근성팀 김춘수 팀장님께서 SK텔레콤의 배리어 프리 사례 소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SK텔레콤의 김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에 이제 사람처럼 보고 이해하고 대화할 수 있는 AI 에이전트가
사례 발표 때는 경청하면서 핵심 내용을 정리하고 잘 전달드리려고 해요. 사회자의 자질이랄까요?
네, 사례 발표 감사드립니다. SKT의 여러 사례를 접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기술과 사람을 생각하는 진정한 혁신 기술에 대한 이야기 전해주셨습니다. 저도 들으면서 아, 나도 SKT 고객인데 시각장애인을 위한 이런 AI 앱이 활성화됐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시각장애인 당사자로서 아리아와 함께 지금 당장 편의점을 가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시각장애인 크리에이터로서 활동하면서 이런 유익한 정보들, 기술들을 많은 분들이 더 아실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해야겠다라는 다짐도 들었고요. 그리고 그 곁에 지금 여기 모이신 여러 기업분들이 또 든든하게 함께 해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애인이니까 약자니까 일방향적으로 도움만 받을 거야 라는 생각에서 그치지 않고요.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게 긍정적인 소통의 목소리를 계속 낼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행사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럭키 드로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이 기술 동행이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옆에서 듣는 게 아니라 직접 번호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하가의 기술로 제가 번호를 볼 수 있도록 이용해 보겠습니다.
글자 인식.
글자 인식이고요. 제가 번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60,
60번! 제가 사용하는 속도가 늘고 있습니다.
57,
57번 계실까요?
72.
72번. 축하드려요. 너무 기뻐하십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제7차 기술동행 네트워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서울시청에서 진행한 우리 기술동행 네트워크 행사가 모두 끝마쳤습니다. 저도 정말 감회가 새로워요. 이렇게 사회를 혼자 쭉 진행한 것부터가 제게도 큰 의미였고, 시각장애인이 어떻게 MC를 해, 진행을 해, 이런 걱정이 또 많거든요. 제가 오늘 우리도 할 수 있다를 보여드렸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말 다양한 기업들의 이 든든한 지원, 모든 사람들이 편해질 수 있는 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분들이 계시는구나 해서 너무 포근하고 든든했습니다. 이런 기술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엄청 개발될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 저 그 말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 기술과 사람이 함께 가는, 그 안에 저도 함께 늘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이렇게 지원해 주시는 것도 계속 지속했으면 좋겠고요. 내년에도 불러주시면 또 갈게요, <laughs> 여러분. 가자, 우리 집에! 퇴근! 바이바이.